사무엘상 24장입니다. 사울을 살려주는 다윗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세 인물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다윗의 부하들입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이 우연히 다윗과 부하들이 있는 굴에 들어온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보세요. 이게 참 일어나기 어려운, 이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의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다윗이 쫓기고 있었어요. 사울이 쫓아오고 있었고요. 그래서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야, 이대로는 따라잡히겠다라고 해서 굴에 숨었거든요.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다윗의 부하들이. 사울의 부하들이 이 지역이 숨어있기 좋은 지역인데 한번 수색 좀 해보자 라고 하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죽는 거라고요. 아, 어떡하지? 사울의 군대가 그냥 지나가야 될 텐데 라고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데 사울이 혼자 볼일을 보러 이 굴에 들어와요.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냔 말이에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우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연은, 그리고 다윗의 부하들에게는 너무나도 유익한 우연이 발생한 거잖아요. 사울을 죽이기만 하면 우리가 이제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나에게 유익한 말도 안 되는 우연이 벌어졌어. 그럼 이건 하나님의 축복이네. 이렇게 해석하죠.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고백해요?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네 원수를 네가 네 손에 넘길 거라 하셨던 응답의 말씀을 다윗이 sharing한 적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응답을 주신 적이 있다라는 sharing했는데 그게 지금이네요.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게 맞아요, 틀려요? 틀렸었죠. 그렇죠? 그럼 다윗의 부하들의 문제는 뭐라는 거예요? 자기에게 유익한 좋은 우연이 벌어지니까 이걸 그냥 축복으로 해석했죠. 이익의 관점으로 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이게 맞냐 틀리냐 이렇게 보지 않고 나에게 이익이 되니까 맞는 거지. <laughs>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지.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그렇죠? 두 번째 다윗을 살펴볼 수 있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죠. 다윗은 이 상황을 축복으로 봐요? 아니요. 시험으로 보죠. 유혹으로 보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 됐네, 내가. 여기서 죽이면 내 상황이 좋아지지. 그쵸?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는 핵심은 사울이니까. 내 상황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네. 그런데 내 입장에서 이게 정말 좋은 일이지만 맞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내가 사울을 죽이길 바라실까? 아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다른 사람이 죽여서 대신 왕이 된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역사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그걸 바라시지 않아. 아, 그런데 그럴 수 있는 환경을 주신 건 이게 시험이구나, 테스트구나. 이 테스트를 잘 통과해야겠구나. 절대 건들면 안 되겠다. 아, 이렇게 옷자락 벤 것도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그쵸?
그러니까 다윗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요? 내게 이익이 된다고 해서 와, 좋은 일이다? 그러니까 맞는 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보지 않고 내게 좋은 일이 생겼지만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보죠. 그래서 좋지만 틀린 일이라면 아, 이거 유혹이구나, 이거 시험이구나, 이거 하면 안 되겠구나, 내 마음을 잘 지켜야겠구나, 이렇게 접근하죠. 그렇죠? 다윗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죠. 그렇죠? 이 관점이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 관점을 배우셔야 돼요. 세 번째, 이제 사울을 살펴볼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의 주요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사울의 모습도 한번 살펴봅시다. 사울은 어떻죠? 사울은 다윗이 자기를 암살할 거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내가 쟤를 죽이려고 했어. 쫓아다녀. 근데 쟤가 계속 도망다니면서 뭐 군대를 모아서 날 대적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럼 제 유일한 대안이 뭘까? 날 암살하려고 하는 게 제 대안이겠지라고 사울은 확신했어요. 그래서 22장에도 보면 두 번이나 다윗이 매복하여 나를 치려 하는데를 이렇게 확정적으로 얘기해요. 지금 다윗이 매복해서 나를 치려고 하는데 신하들에게 니들이 나를 지금 안 도와주면 어떡하냐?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에게 니들이 거기에 협조하다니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은 확신하고 있었어요. 다윗은 매복해서 날 죽이려고 할 거다. 암살하려고 할 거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다윗이 완전 반대로 행동하는 걸 보니까 사울의 마음이 그 순간 무너지죠. 사울의 마음에 있었던 자기 합리화와 자기 이해관계로 생각하는 것과 자기 상식과 이런 게 무너지면서 구석에 처박혀 있던 신앙이 탁 튀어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요나단과 같은 고백을 하죠. 네가 선하고 내가 악하다. 하나님이 일을 해가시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니? 단지 네가 왕이 되었을 때 네가 왕이 될 건데 우리 가족을 긍휼히 여겨달라는 요나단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이 신앙적인 고백이 탁 튀어나오죠. 하지만 조금 지나니까 이게 다시 파묻히고 <laughs> 인간적인 생각이 다시 사울을 휘감아서 다시 죽이려고 쫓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적용합시다. 첫 번째, 다윗의 부하들의 모습이 우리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기니까 와, 하나님의 축복이고 선물이다. 아니에요. 좋지만 맞는지 살펴봐야 돼요. 좋지만 틀렸으면 이건 축복이 아니라 시험이에요. 거기서 그것을 놔두는 선택을 내가 해야 됩니다. 그 이익을 취하지 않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라고 해도 맞는 일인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다윗을 배워야죠. 다윗이 이렇게 했죠. 좋은 일이 생겼어요. 여기서 사울을 죽이면 내 고통이 모두 해결될 수가 있어요. 문제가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일어날 수 없는 행운이 일어난 거예요. 하지만 틀렸어요. 그쵸? 많이 틀린지 보죠? 틀렸어요. 아, 그럼 이건 유혹이구나. 이거 시험이구나. 안 하죠. 그쵸? 이 다윗을 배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와, 좋은 일이 생겼으니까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지 마시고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들여다보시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사울 모습 보면 참 이거는 되게 막 정말 부끄러워지는, 그쵸? 우리도 막 은혜 받아서는 막 정말 막 아름다운 고백을 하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또 세속적인 생각이 다시 파묻히고 이런 반복을 경험하고 어떤 면에서 그걸 좀 합리화, 뭐 원래 그러지 않나, <laughs> 다들 그러지 않나라고 생각하기도 했는데, 그냥 다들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사울 모습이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신앙 고백을 어떻게 지켜가야 될지, 그냥 그럴 때 어떤 정말 은혜의 계기 때 막 마음이 무너져서 감동하고 울고 그런 다음에 또 옛날 마음 세상 이렇게 되지 않아야겠다는 고민들을 좀 하게 하는 본문이었습니다. 함께 여러 가지 장면에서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